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고체 논문인데요. 자, 엘지엔솔과 유명 전고체 연구원이 관여된 열 배 빠른 충전이 가능한 전고체 배터리 연구 결과입니다. 자, 같이 보시죠. 이월 십이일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전고체 전지 연구 분야 석학 셜리멍 시카고 대학 교수가 연구한 전고체 기술 관련 논문이 에너지 분야 저명한 학술지 줄에 게재되었습니다. 논문 제목은 전기화학 공정에서 연성금속의 결정상태 성장인데요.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자, 연성금속, 자, 리튬 금속은 상당히 가볍고 무른 재질입니다. 자, 이런 재질을 이용해서 자, 금속의 결정 성장 방향이 배터리 충전 속도 및 안전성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를 통해서 충전 속도를 열 배 이상 빠르게 할 수 있는 자, 특징적인 기술과 자, 여기에 들어가는 리튬 메탈 음극, 자, 그리고 anode free까지 전고체의 구조 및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연구 결과입니다. 자, 여기에서 주목할 인물이 있는데요. 자, 설리멍 교수입니다. 현재 시카고대 교수이고 아르곤 국가에너지 저장 부품 연구소에 동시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전고체 배터리를 가장 리딩하는 인물인데요. 최근에 한국에도 왔었고 대학교들을 이제 순회하기도 했는데요. 많은 전고체 배터리 연구 논문에 이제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엘지엔솔이 연구에 조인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나머지 연구 인력들은 아르곤 연구소, 뭐 시카고대, 샌디에고대. 자, 이번 연구에는 분석 스킬이 좀 필요해서 써모피셔 분석 기업이 참여한 자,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입니다. 한국에도 배터리 전문가, 자, 특히 차세대 기술 전문가들이 조금 앞에 나와서 자, 국내 및 자, 글로벌로도 좀 활동을 해야 되는데요. 기업들도 약간 좀 부족한 것 같고요. 기술을 비전문가들이 언급하고 있으니 자, 국내 배터리 상황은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든 여기 들어간 핵심 기술을 조금 보면 일단 리튬 메탈을 사용한다는 거, 충전 속도가 열 배 향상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anode free 구조입니다. 먼저 리튬 메탈을 보면 리튬 메탈 배터리는 우수한 에너지 밀도와 전력 용량을 제공하지만 항상 수명, 사이클 안전성, 그리고 세이프티, 안전성 측면에서 생산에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죠. 자, 이번 연구에서는 충전, 방전 속도를 최적화하여 리튬 메탈 배터리의 사이클 수명 안정성을 개선하는 전략적 접근 방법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자, 즉 리튬 메탈은 성능은 좋지만 오래 쓰지 못하거든요. 한번 쓰고 버리는 리튬 건전지, 리튬 일 차 건전지를 이 다이소에 가면 팝니다. 자, 이전부터 이제 리튬 메탈은 쓰이고 있었고요. 자, 이걸 오래 쓰는 연구들이 이제 지속되고 있는 거죠. 이런 리튬 메탈 사용을 성공하는 것이 전고체 배터리를 완성하는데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즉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죠. 그리고 텍스처 조정.
자, 이것도 좀 어려운 개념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 그림에 보면 grain texture, 자, 결정화 구조라든지 표면을 뭔가 조정한다는 거죠. 리튬, 자, 나트륨 금속도 이제 연관이 있는데, 자, 이런 금속을 사용한 배터리는 자, 선호하는 속도 성능을 위해서 금속의 질감에 의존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구팀은 리튬 같이 연성, 부드러운 금속의 질감을 조정하면, 텍스처를 조정하면 전력 밀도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텍스처를 조정하고 자, 이를 측정할 수 있는 법이 나오다 보니 결과적으로 연성 금속의 표면 에너지 차이가 자, 실제로 질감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리튬 금속과 current collector, 여기 이제 동박이죠. 사이에 얇은 실리콘층을 추가하게 되면 또 원하는 질감을 얻을 수 있고 이게 배터리 성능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여기에서 실리콘을 얇은 층으로 구리 위에 넣는 것, 실리콘을 코팅하는 것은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그림은 다른 논문에서 가져온 건데 얇은 씬 필름, 얇은 필름으로 이제 구현을 한 겁니다. 자, 이런 변화를 통해서 리튬 금속을 사용하는 전고체 배터리에서 배터리의 속도 성능을 거의 열 배 향상시켰다는 겁니다. 이건 전극 표면 텍스처 조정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배터리 음극에 최적화된 질감을 만들면 원자가 표면 평면을 따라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빠른 움직임을 통해서 배터리가 더 빨리 충전되고 방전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배터리의 성능은 리튬 이온을 얼마나 가질 수 있느냐, 리튬 이온이 얼마나 빨리 움직일 수 있느냐가 핵심적인 기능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리튬 메탈이 원래 없는 anode free 무음극 구조를 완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음극 구조는 기존 음극에서 음극재를 제거하고 충전 시 양극에서 이동한 리튬 이온을 음극에서 리튬 금속으로 환원하여 활용하는 전고체 전지, 이게 anode free 무음극 구조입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려고 하는 이유는 배터리 무게를 줄이고 부피도 축소하면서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메커니즘을 구현하기 위해서 리튬 금속이 균일하게 형성되어야 되거든요. 이렇지 않으면 수명, 성능 저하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 이런 구조가 이제 기본적인데, 자, 이런 anode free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술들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여기 이 논문에서는 얇은 실리콘층을 도입하여 리튬 금속의 결정 성장을 제어하고 이제 이 구조를 완성하여 충전 속도까지 약 열 배 향상 효과도 같이 얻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연구 결과는 LG에너지솔루션의 프론티어 연구소와 협력해 자, 최종적으로 이 기술의 상용화를 위한 노력이 진행될 거라는 겁니다. 자, 이런 상용화 과정에서 자, 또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는데요. 자, 대표적인 게 전고체에서 압력을 가해서 자, 고체 레이어들의 표면에 계면을 없애는 공정이 꼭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이 연구에서는 오 메가파스칼로 실현했는데, 향후 일 메가파스칼로 낮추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낮춰야지 현재 상업적 생산, 대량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술은 리튬과 유사한 나트륨 배터리에서도 비슷하게 적용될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것은 모든 고체 상태 배터리에서 뭐 리튬이든 나트륨이든, 특히 나트륨 배터리의 경우에는 자, 리튬 대비 가격이 많이 싸죠. 나트륨을 배터리의 양극으로 사용하면 미래 배터리 기술의 큰 돌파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향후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수요가 이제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자, 대량 생산의 전문성, 그리고 자, 이 논문 같은 대학의 혁신적인 연구를 결합해 차세대 배터리 기술을 개발하여 상용화하는 활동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오늘 중요한 전고체 논문을 하나 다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